두 다항식 에프엑스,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데요. 에프엑스를 이렇게 나눈 몫과 나머지가 모두 이렇대. 자, 일단 가조건에 의해서 검산식을 세워본다면요. 자, 지엑스에다가 gx 플러스 x 삼승, 그 다음에 플러스 gx 플러스 x 삼승이다 이렇게 되지. 그 다음에 나 조건에 의해서 지엑스를 요 식으로 또 나눈 몫이 이 차식이래. 그 다음에 이 지엑스라는 놈은 gx 플러스 x 삼승에다가 hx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가 rx 이렇게 돼요. 나머지가 몇 차인지는 몰라. 근데 얘가 이 차식이 나왔대. 그쵸? 음, 얘가 이 차식이 나왔대요. 음. 자, 그러면 차수를 정할 수가 있거든요. 얘 만약 일 차여 봐봐. 일 차인데 몫이 이 차가 되겠어요? 그건 안 되지. 자, 이 차야. 이 차면은 자, 이 차라고 했을 때, 자, 요게 이 차 되고 나머지 이 차 이하, 뭐 일 차 이하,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. 그쵸? 음. 그렇다면 얘가 상수가 되려면요. 일단 이 상수가 되어야 된다면 이 x세제곱이 있으면 안 돼. 그렇다면 이 지엑스라는 요 친구는요, 마이너스 엑스 삼승은 반드시 가져야 되겠지. 그치? 자, 반드시 얘를 가지면서 음, 요렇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음. 자, 그러면요, 얘가 삼 차야 되겠네. 일단은 음, 얘가 반드시 삼 차야 될 거니까 그럼 이 차에는 어림도 없겠네. 그럼 삼 차여 봐요? 얘 삼 차면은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얘가 일 차가 될 거 아니야. 일 차하고 이 차 곱하면 삼 차가 되는 거 맞지? 그치? 자, 그렇다면 자, 몫이 이 차야. 그렇다면 얘는 그럼 뭐 상수 이렇게 튀어나오겠죠. 그쵸? 음. 아, 그렇다면 얘는 반드시 엑스 삼승은 반드시 가지면서 음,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요. 그쵸? 음, 근데 얘가 일 차가 되려면은 이 창이 있으면 돼, 안 돼? 이 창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. 자, 플러스 뭐 이 창 없애버리고 ax 플러스 b다. 이렇게 지엑스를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지. 그치? 음. 자, 그 다음 다조건을 이용해 봅시다. 에프 영 플러스 지 영은 마이너스 일이래. 자, 그러면요. 자, 에프 영 플러스 지 영은요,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거든요. 자, 에프 영 구할 수 있지 않나요? 자, 에프 영 구해보세요. 자, 이게 에프 영이라는 값은요, 자, 지 영의 제곱 플러스 지 영 이렇게 되죠. 그쵸? 맞나요? 음. 자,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봐봐. 자, 지 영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지 제로 플러스 일은 제로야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지 영의 값은 빼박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거지. 그치? 지 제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요거의 이 식에 의해서 에프 영은 얼마인가 할 수 있냐면은 뭐 요 식도 이용해 줄 수 있겠죠. 에프 영의 값은 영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봐봐. 그렇다면 이 지엑스라는 요 친구는요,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우리가 얻을 수가 있지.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영이다 라고 주어졌거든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. 음. 여기다 집어넣어 준다면요, 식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일단 에프엑스라는 요 친구는요. 자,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자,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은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죠. 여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지, 그치? 자, 아직 우리가 쓰지 않은 조건이 일단 에프엑스 최고차 계수가 이라고 줬거든요. 얘 최고차 계수가 이여야 돼. 그렇다면 여기서 삼 차가 결정지을 수 있을 만한 거는 어 얘가 최고차 계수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최고차로 결정지을 수 있으려면 삼 차가 아니죠. 요거랑 요거 곱일 수밖에 없는 거지. 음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a는 마이너스 이어야 되는구나. 그래야 문제 이 마지막 얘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지. 어, 그러면 끝났거든요. 음, 그러면 g가 끝났네. 그럼 지엑스는요. 마이너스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음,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죠. 그럼 따라서 g 마이너스 일 구해달라는 거니까 얘를 계산하면은 음, 음, 십일이 바로 정답이 되겠죠.